이번엔 둔촌주공이 수평 균열 때문에 많이 시끄러워. 그래서 오늘은 내가 이 원인에 대해 추측을 한번 해보려고 해. 형아 누나들도 한번 들어봐. 일단 이 수평 균열은 철근 콘크리트의 구조체 균열이란 말이지. 이게 이렇게 된 원인을 알아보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첫째, 이게 콘크리트 강도가 안 맞는 경우가 생각이 나. 이 아파트 현장이 아니고 다른 아파트의 현장인데 거기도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아파트 현장이었어. 지금 사고 터진 곳과 같은 건설사라고는 말하지 않겠어. 거긴 충청도 현장인데 아파트 한 동과 주차장 슬라브 누름 타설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펌프카 두 대를 양쪽에 대고 친단 말이지. 문제는 아파트 3층 구간을 타설하는 곳은 콘크리트 압축 강도 27짜리고 주차장 슬라브 누름 타설을 하는 구간은 18짜리란 말이야. 잠깐 여기 콘크리트 압축 강도에 대해 설명하자면 이게 부위별로 층별로 강도가 바뀐단 말이지. 숫자가 높을수록 강한 거야. 저 18짜리는 구조체로 쓸 수 없는 최하 강도란 말이지. 이렇게 한 아파트 현장의 시공 도면 구조상을 보면 6층까지는 27짜리로 타설하라고 나온 거 보이지? 29층짜리 아파트의 이 하부층은 더 강하게 만들어야 한단 말이야. 그런데 거기 문제가 터진 거야. 펌프카가 양쪽에 두 대 세팅이 돼서 레미콘을 정신없이 치기 시작하는데 앞에는 건설사 직원도 없어. 레미콘 영업사원도 없어. 그렇다고 직영 반장이 나와서 레미콘 송장을 확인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일당 받고 손만 휘젓고 있는 협력업체에서 부르는 신호사 한 명만 서서 신호봉을 들고 있단 말이지. 감리는 당연히 안 나와 있고 뭐 아무도 없는 거야. 레미콘 기사가 레미콘 송장을 놓는 것도 두 개로 안 나눠져 있고 박스 하나에 그냥 놓게 하면 레미콘 기사들도 이쪽 저쪽 헷갈리는 거지. 왜 이런 일이 생겼냐 하면 보통 1군 건설사는 현장 직원을 정규직으로 잘 뽑질 않아. 대부분 계약직이란 말이야. 일단 계약직은 이직률이 높아. 다른 건설사 정규직 자리가 생기면 바로 그만두고 그리로 간단 말이야. 1년 연봉도 비슷하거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레미콘 차가 꼬여서 27짜리 되는 펌프카에 18짜리가 들어가기 시작한 거야. 레미콘 영업사원이 뒤늦게 도착해 확인하기 전까지는 레미콘 15대 정도는 잘못 타설이 된 거지. 가장 강한 강도를 발휘해야 하는 그 층에 버리는 콘크리트로 대신 채워넣은 거야. 이게 그 어느 정도 물량이냐면 레미콘 한 대는 6루베야. 아파트 타입별로 다르기는 하지만 보통 큰 평수 4세대가 들어간 한 층이 300루베 정도가 들어가. 그럼 레미콘 50대지. 그 중에 15대가 구조 역할을 전혀 못하는 콘크리트로 채워진 거야. 이게 그냥 그 상태로 입주를 하고 지금 살고 있단 말이지. 거기가 지금 문제가 발생이 안 되는 게 대부분 아파트가 3층까지는 외벽을 전면 석재로 마감을 하고 내부는 뭐 단열재 석고로 마감하는 부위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마감 있는 벽체 부분에 균열이 나오면 너무 크게 벌어지지 않는 이상 그냥 모르고 산단 말이지. 지금까지 보면 둔촌 주공뿐만 아니라 다른 아파트도 이런 벽체 수평 균열이 발생되는 곳들이 우리가 모르는 수면 아래서 많이 발생되어 왔어. 내가 이거 사진 보여주는 것도 보면은 이렇게 있지.
둘째, 우중타설. 비오는 날 타설하는 거야. 콘크리트 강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지. 예. 단위 수량이라고 콘크리트 1루베 180kg 이하의 그 물이 들어가야 콘크리트 강도나 그 내구성이 유지가 된단 말이야. 예. 그런데 비가 이렇게 폭우가 내리면 뭐 단위 수량 유지되고 뭐고 다 날아간 거지 뭐. 이렇게 그냥 타설을 하는 경우가 있어. 보통 타설 시작하고 중반부나 후반부 갔을 때 폭우가 쏟아지면 타설을 중단하기가 어려워. 그냥 폭우가 쏟아내려도 타설을 마무리를 하는 거지. 예. 다음날 되면 이 슬라브 위에 시멘트가 다 씻겨 나와서 철근이 드러나거나 모래빨이 서는데 그것만 다시 시멘트를 발라 눈 가리기만 해놓으면 되거든. 물이 많이 섞였으니 강도는 당연히 떨어졌겠지만 말이야. 셋째, 철근 오시공 및 누락이야. 근데 이건 철근 전체를 빼먹지 않는 이상 큰 원인으로 작용은 안 한다고 봐. 실제 오시공 누락은 뭐 시공할 때 많이 발생하고 수정 없이 그냥 진행하는 경우도 많거든. 오시공 같은 경우는 뭐 하부층에서 올라온 이 벽체 사식킹 철근 간격이 있는데도 무시하고 넓은 간격으로 그냥 엇갈리게 조립하는 경우가 있어. 아니면 뭐 철근을 설계보다 얇은 철근으로 잘못 조립하는 경우지. 이런 경우는 뭐 철근 팀이 통째로 교체돼서 새로 들어오거나 할 때 뭐 도면 혼동을 하는 경우야. 어쨌든 이런 오시공을 하게 되면 첫째, 철근 반장이 먼저 잡아내야 되고, 반장이 놓치면 철근 검측을 할 때 시공사 직원이나 감리가 잡아내서 수정을 시켜야 하는데 그걸 모두 놓치고 넘어가면 그냥 가는 거지 뭐. 그리고 그 철근 자주 빼먹는 것 중 하나가 그 벽철근 상부에 수평철근을 두 줄 정도 안 넣는 경우가 있어. 이게 왜 그러냐면 한 층 층고가 보통 2850 정도 되거든. 그래서 수평철근 같은 경우엔 우마를 놓고 올라가서 수평철근 조립을 전부 마무리하는 것보다는 그 슬라브 알폼 조립을 하고 나서 슬라브 철근을 조립할 때 그 벽체 상부 철근 남은 그 수평철근 조립을 같이 하는 게 시간이 단축이 되거든. 근데 이 알폼 때문에 잘 안 보여서 까먹고 슬라브 철근을 다 바닥에 깔아버리거나 그 설비 슬리브가 딱 그 높이에 걸려서 철근을 넣기 번거로워서 철근 검측대에 걸리면 깜빡한 척하고 조립하든지 안 걸리면 뭐 모른 척을 하는 거지. 근데 이 벽체 수평철근이 콘크리트 압축 강도에 큰 영향을 줘. 특히 이 벽체는 이 압축력이 지배적인 구조란 말이지. 근데 저 균열 위치도 딱 그 수평철근 자주 빼먹는 위치란 말이야. 근데 이건 철근 누락만으로 저런 균열이 생길 수 없고 다른 복합적인 원인이 합쳐질 때 비로소 발생이 될 수 있단 말이지. 넷째, 그 한중 타설이야. 동절기 때 그 콘크리트 타설을 하는 건데 이게 겨울엔 특히 그 보양과 열원 관리가 가장 중요해. 열원 관리는 뭐 열풍기나 고체 연료를 이용해서 내부 온도를 그 양생 가능한 온도까지 지속적으로 올려놓는 거야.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게 바로 보양이야. 이 보양이 한 군데라도 잘못되면 내부에서 아무리 열을 올려도 다 새어나간단 말이지. 동절기 때서는 뭐 조황 시멘트나 알루미나 시멘트를 써도 극한 추위에 보양이 뚫리면 방법이 없는 거지. 그래서 이 나온 게 블루콘이란 동절기에 그 보양 없이 쓸 수 있는 전용 콘크리트가 있긴 한데 이게 비싸긴 하지만 어차피 보양비나 열원 관리비 등이 빠지면 따지고 보면 뭐 크게 가격 면에서는 대체할 만하지만 이 물량을 확보하기가 쉽지가 않아. 생산하는 업체도 이 삼표 한 업체뿐이고 그 지역에 타설 현장들이 많으면 사용하고 싶어도 물량이 확보하기 힘들단 말이지. 어쨌든 그 얘기는 넘어가고, 특히 이 아파트는 20층 이상 올라가면 그 보양이 실패할 확률이 아주 높아져. 왜냐면 그 밤부터 새벽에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20층 높이부터는 바람의 힘이 상상 초월해. 보양지가 다 찢어지고 날아가고 아주 난리가 나. 특히 새벽에 열원 관리하는 당직자가 현장마다 다르긴 하지만 보통 두세 명은 있는데 한 명만 있는 경우도 있고, 그 인원으로 이 동 전체 보양지가 찢어지고 날아가면 강풍이 쉴 새 없이 불고 있는 상황에서 그걸 붙잡고 원상복구시키는 건 불가능해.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20층, 30층 높이에서 날아간 천막을 붙잡고 묶으려다가 몸이 공중으로 떠서 날아가는 경우도 있어. 새벽에 그 높은 곳에서 사람이 없는데 그 상황을 겪으면 더 이상 천막을 원상복구하는 건 겁나서 할 수가 없지. 목숨을 걸어야 하거든. 그럼 새벽 내내 영하 온도로 콘크리트를 양생시키게 되는데 양생이 되기 전에 결국엔 동해를 입는 거지. 콘크리트가 얼어버린다는 소리야. 이 상황이 되면 시공사 입장에선 재시공은 너무 부담이 커. 그냥 덮고 넘어가야 하는 거야. 그럼 감리가 가만히 있나? 아니지. 그렇기 때문에 감리가 8시, 9시에 출근하기 전에 작업자들이 6시부터 이 엉망이 된 보양지를 원상복구시켜. 그 시간엔 바람도 잠잠해지거든. 순식간에 티 안 나게 복구를 해놓고 이 온도 일지도 다 영상 5도 이상으로 조작을 해놔. 자기 온도계도 자동으로 온도가 기록이 되지만 이것도 뽑아서 손으로 다 그려가지고 다시 조작을 할 수가 있거든. 이렇게 다 조작해 놓으면 아침에 감리는 출근하자마자 전날 타설한 곳에 확인하러 바로 오기 때문에 이 모든 걸 확인한 후에 안심하고 돌아가게 돼. 그럼 뭐 일단 안심이지만 그 이후에 슬라브 상부가 동해로 부스럼 가루들이 심하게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감리한테 걸리게 되면 바로 진단받으라고 공문이 날라와. 그럼 전문 진단업체에서 바닥 구멍을 뚫고 코어 샘플을 채취해서 동해 여부로 진단을 받아야 해. 만약 보강하라는 진단이 나오면 이게 돈이 어마어마해. 보통 다 털어내는 것보다는 이 타워크레인으로 소형 굴삭기를 올려서 상부 콘크리트를 일부 깨내고 그 위에 뭐 폴리머의 시멘트 몰탈 같은 거 채워. 콘크리트 보강하는 전문적인 공법으로 말하면 뭐 라텍스 혼합한 LMC 공법이나 속건형 수평 몰탈인 build and floor, 속경형 폴리머 몰탈 쓰는 뭐 ERC 공법 이런 것들이 있어. 이렇게 되면 뭐 돈도 문제지만 이 작업으로 인해서 동해 규모에 따라서 일주일 또는 보름 동안 공사를 진행을 못하는 거야. 공기가 늘어지면 그 손실이 막대해지는 거지. 그래서 대부분 숨기고 그냥 넘어가려고 그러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합쳐져 구조적인 문제가 발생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이 콘크리트 강도 문제, 배합 문제, 우중타설, 동절기 보양 불량, 철근 조립 불량 또는 누락, 이것들이 복합적으로 만난 구간에서 이 균열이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야. 중요한 건 어느 한 가지 원인만으론 저게 생기긴 어렵다는 거지. 뭐 물론 공사를 진행하면서 모든 게 마음처럼 딱딱 진행되진 않지만 관리에 조금만 더 신경을 썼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하지만 나의 이 원인 분석은 이 둔촌주공을 두고 말한 게 아니고 이곳과 똑같은 상황이 있었던 다른 아파트 현장을 두고 분석한 말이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줘. 알았지?